준공된 지 4년이 지났지만 창원 SM타운은 문을 열지 못하고 있습니다. 뭐 좀 정상화시키나 싶었는데 문제가 또 터졌거든요. 작년 창원시는 정상 운영을 위해 건물 내 콘텐츠를 관리할 총괄감독 채용에 나섰는데요. 그 결과 A씨를 최종 합격자로 선정했지만 평가 과정에서의 실수가 있었다며 뒤늦게 합격을 취소시킵니다. 이후 재공모 절차를 밟아 새로운 최종 합격자 발표를 앞둔 상황. 그 순간 A씨가 소송을 걸었습니다. 해당 소송은 올해 내내 이어졌고 4차 변론기일은 내년 3월 10일. 추후 선고가 내려지더라도 항소 가능성이 있기에 채용 리스크가 이어질 것으로 보입니다. 더욱이 내년 6월 지방선거로 새로 당선될 창원시장이 창원문화복합타운 활용 방안을 다시 검토할 수 있어 정상화의 윤곽은 빨라도 내년 하반기에 드러날 것으로 보입니다. 이 건물 여러분들은 어떻게 해야 한다 생각하나요?